9월 2일 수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6장 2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6장 21절부터 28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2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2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우주영 집사님 눈수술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끝났습니다. 내일 정도 이제 퇴원할 예정이라고 그래요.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그 이야기입니다. 여로보암, 나답, 그리고 이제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이 된 바아사, 그리고 그의 아들 엘라, 또 그 엘라를 죽이고 쿠데타를 일으킨 시므리. 이 시므리가 수도인 디르사에서 엘라를 죽이고 왕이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이 군사들은 이제 기브돈에서 시므리가 반란을 일으켰다는 소식을 듣고 오므리를 왕으로 삼죠. 이스라엘 군사들과 오므리가 이 디르사 왕궁을 둘러쌌을 때에 시므리가 자결을 합니다.
이제 백성들로부터 이렇게 인정받아서 추대받아서 왕이 된 오므리, 그러면 이 좀 국정이 뭔가 안정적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백성이 둘로 갈라졌다 그럽니다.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 또 나머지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습니다. 분명 시므리의 이 반란을 백성들이 인정하지 않아서 오므리를 왕으로 세웠는데, 이제 시므리를 따르던 군사들이었던지 아니면은 새로운 세력을 형성했던 디브니였는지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오므리가 절반의 지지를 얻고 또 디브니가 절반의 지지를 얻어서 서로 싸웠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두 세력이 싸워서 오므리가 이기고 디브니가 죽은 것으로 아주 간단하게 소개가 되고 있지만 사실 이 기간이 제법 됩니다. 시므리가 모반을 통해서 왕위에 오른 것이 유다 아사왕 27년이거든요. 그리고 그가 이제 7일밖에 왕의 자리에 못 있었죠. 오므리가 공식적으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 아사왕 31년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므리가 왕이 백성들로부터 왕으로 추대가 돼서 온전히 왕의 자리에 오른 것이 한 4, 5년 걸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디브니와 오므리의 싸움이 한 4, 5년간 계속됐던 거죠. 그만큼 나라가 안정되지 못하고 계속되는 그 내전으로 인해서 혼란스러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4, 5년의 싸움 끝에 오므리가 승리를 하고 디브니가 죽습니다. 오므리가 디르사에서 6년을 다스렸다 그랬어요. 23절 보면 오므리의 이 재위 기간이 총 12년이라는데 12년 중에서 디르사에서 6년을 다스렸으니까 새로 천도한 이 사마리아에서 또 6년을 다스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사마리아가 처음 등장하는 그런 그 장면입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그 계속해서 등장하는 사마리아, 바로 시작이 여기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새로운 수도가 된 거죠. 그런데 이 사마리아를 오므리가 은 2달란트 샀다 그랬어요. 사마리아 산, 그러니까 그 산이 성읍을 건축할 만큼 아주 수도로 삼을 만큼 대단히 큰 산인데, 이 사마리아 산을 금도 아니고 은 2달란트로 샀다는 겁니다. 그만큼 오므리가 권력을 이용해서 이 땅을 빼앗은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므리가 12년을 왕으로 있었는데 그에 대한 평가는 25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그랬습니다. 더욱 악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게 비교급이 아니라 최상급인 거예요. 원어를 보면. 그러니까 가장 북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악한 왕으로 그렇게 칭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26절을 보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랬어요. 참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북이스라엘의 실패한 그 왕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김으로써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이 왕들의 샘플이 항상 여로보암이에요. 그렇죠? 항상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러니까 죄 가운데 행하는 것의 대명사가 바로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좋은 유산을 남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한 사람의 대명사, 신앙의 대명사, 믿음의 대명사, 이런 좀 표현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므리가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합이 이어서 왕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지를 얻어서 왕이 된 오므리, 디브니와의 내전에서도 승리하고 수도도 사마리아로 옮길 정도로 정치적으로 보면 매우 성공한 왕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요람에 이르기까지 45년 동안 이 오므리 왕조는 계속됐어요. 그는 분명히 대외적으로 보면 대단히 성공한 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에 대해서 이전에 모든 왕보다 악한 왕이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이 뭐예요? 그렇게 대외적으로 성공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악한 왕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자세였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아무리 정치적으로 성공하고 대외적인 이 업적을 세웠다 할지라도 그는 실패한 왕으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몇 가지 다짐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세상적으로 아무리 성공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한다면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악한 왕의 대명사로 여겨지는 이 여로보암, 우리는 선한 또 믿음의 신앙의 좋은 샘플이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의 기준, 그러니까 성공한 왕, 또 좋은 그 선함의 샘플이 될 수 있는 그 근거는 모두 다 하나님에 대한 자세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사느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세상적인 성공을 목적으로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을 후손들에게 아주 은혜롭게 은혜로운 이름을 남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으로 이 하루를 엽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신 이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우리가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세상적으로 인정받는 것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그 삶이, 우리의 그 이름이 믿음의 이름을 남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주 좋은 신앙의 유산을 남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샘플이 되는 신앙의 샘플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아야 되겠습니다. 이 하루 살아가면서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과 초점 맞추게 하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 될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까, 우리의 그 모든 언행심사를 거기에 맞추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 좋은 삶, 은혜로운 삶, 또 신앙의 샘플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또 이 마음 가지고 이 결단 가지고 이 하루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우주영 집사님 수술 잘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동안도 회복 잘 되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밝은 눈으로 말씀을 대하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으로부터 쓰임받는 귀한 복 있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